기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상이 빠르게 올라왔네요. 포 넘고 마 올라가고요. 상도 올라가고요. 차가 어디 갈지 한번 보고요. 어, 내려서 수비를 좀 할게요. 차가 뭐 들어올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한번 지켜주고요. 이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차가 잡혀요. 뭐 상 올라오는 거 있는데 차가요, 상이 잡아도 그죠? 막히죠. 상이 차를 막으니까 차가 잡힙니다. 이렇게 하고 또 올릴 수 있다 이거죠. 아, 또 올리면 제, 아, 근데 또 올리고요. 이쪽 오면 그냥 마로 잡으면 되니까 잡고요. 한번 붙여주고 또 붙이고요. 또 올리고. 음, 올리는 수 좀 별로였나요? 왕을 옆으로 하고요. 수비를 좀 할게요. 여기 상 없어져 가지고요. 상이 없어져서 차가 올라가서요. 여기 달라고 해주고 잡고요. 한 칸 내려오고 음, 대를 하러 간다. 상이 좀 올라가면 좋은데 상이 가면은 마가 이렇게 가면 차가 이렇게 가고요. 마로 잡고 들어가겠다 이런 수 할 수 있고요. 상이 또 올라가고요. 음, 이렇게 가고요. 여기 올리나요? 아, 여기 올리는 수 있네요. 어, 일단 쳐달라고 가고요. 잡고요. 음, 잡고요. 음, 일단은 포를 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요. 포가요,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제가 좀 위험하죠. 상이 뭐 갈 곳이 별로 없는데. 음, 다시 오고요. 그죠? 포가 넘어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가서 포 못 넘어가게 하고요. 아, 그래도 넘겠다. 여기 마달라고 가고. 그냥 포 넘어서 상 잡으면요. 어, 잡으면서 포장이잖아요. 이렇게 사로 한번 막을게요. 잡고. 마랑 상 교환했으니까 뭐 제가 더 좋은 상황이고. 잡고요. 상이 나오는 수 있는데 일단 또 잡고요.
상이 이쪽 와서 포 달라고는 못하죠. 여기 병이 있으니까요. 이쪽은 제 차가 지키고 있고요. 옆으로 와야 되는데 옆으로 오는 건 별로고, 이쪽 와서 말을 달라고 하면은 차가 있으니까요. 음, 한 칸 내려오고 말을 달라. 포장 불러서 마도 줄게요. 음, 마가 움직일 곳이 없죠. 여기 못 오고요. 포가 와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포가 못 오죠. 여기 장군 때문에. 근데 마가 이렇게 와서요. 여기 마장 부르면 포 여기 있으면 저도 외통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마가 못 움직이니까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마지막 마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포가 이렇게 와서요. 여기 들어오고 뭐 이러면 좋은데, 그럼 제가 그냥 이렇게 장군을 부르죠. 아니면 이렇게 장군을 부르고, 뭐 이렇게 되면은 또 장군 부르고, 예를 들어 가면요. 어, 뭐 이 정도 올릴 수가 있겠네요. 올리면 이제 아예 못 들어온다고 봐야죠. 이렇게 옆으로 가야 되는데요. 이쪽은 들어와도 뭐 할 게 없고, 마가 포랑 교환이 돼도요. 제가 점수가 높으니까 뭐 그런 상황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장군 부르고 밀면은요, 쫓겨다니게 되죠. 여길 잡을까요? 어, 여기 잡는 수는 있을 수 있네요. 뭐 이렇게 한번 지켜줘도 될 것 같고요. 마가 일단 들어와야 되는데 차 때문에, 그리고 포가 넘어오는 게 좀 부담이 되죠. 제가 이쪽으로 가니까. 그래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였고요.
음, 이 수가 유명한 수죠. 이렇게 갇혀가지고 이걸 상으로 잡으면요, 잡을 때 제가 잡으면 나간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냥 안 잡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올리면은 같은 편 상한테 막혀서 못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혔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올라가고 상이 가서요. 잡고 또 잡고, 뭐 강공으로 여길 잡을 수는 있는데요. 저도 장군이 나오니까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 포가 못 가죠. 갈 곳이 없어요. 여길 잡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잡히죠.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길 잡을 때 상이 잡으면서요, 포 달라고 하고 올라가서요. 마 잡고 상 주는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잡고요. 넘고 내려오고요. 상마대는 그냥 해줬습니다. 뭐 굳이 피한다면 피할 수 있는데요. 장군 부르면 이렇게 하면 되죠. 뭐 잡으면은 마가 다시 들어오면 되니까. 근데 그냥 점수 높아가지고요. 상마대 해주고 이제 마만 남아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 침투를 해야 되는데 침투하기 어렵죠. 여기 넘어가기도 그렇고. 제가 차가 가서 포장차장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좀 더 그렇게 되죠. 그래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